강릉시가 올해로 사 년째를 맞는 강릉국제영화제를 폐지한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전임 시장이 추진한 영화제가 예산 지원 대비 성과가 미미하다는 판단 때문인데요. 당장 이미 개최 준비 중이던 올해 영화제도 열리지 못할 전망입니다. 탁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 년 전 강릉국제영화제가 처음 개최됐을 때 시민 반응은 긍정적이지 못했습니다. 강릉시가 제대로 된 시민 의견 수렴 없이 갑작스럽게 영화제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속에 고군분투했지만 강릉국제영화제는 결국 명맥을 이어가지 못할 전망입니다. 김홍규 신임 강릉시장이 지원 예산에 비해 인지도가 낮다며 영화제 폐지 입장을 분명히 했기 때문입니다.
그 코로나 정국에도 억지로 시행해서 천 명 관객 들고 사백만 수입 올린다고, 이런 얘기를 시장, 시민들이 알게 되면 시민들이 이 영화제를 환영할까요?
강릉시는 당장 올해 지원한 예산 삼십억 원 가운데 미집행 금액 등을 되돌려받을 방침입니다. 강릉국제영화제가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으면서 작품 공모는 중단된 상태고 접수된 영화도 상영되지 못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영화제 폐지 추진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의견은 당연하다와 아쉽다로 나뉩니다. 하지만 영화제 창설 때처럼 이번에도 폐지와 관련한 공식적인 여론 수렴은 없었습니다. 영화인들은 단체장 교체에 따라 영화제 존폐가 결정되는 상황에 대한 경계를 주문합니다.
조금 더 문화적인 관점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 뭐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걸 통해서 지역 사람들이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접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로서 작용이 됐으면 좋겠다.
오는 십일월 네 번째 영화제를 준비해온 강릉국제영화제. 영화제 측은 오는 이십육일 총회를 열고 강릉시의 영화제 폐지 방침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